안녕하세요. 일본에 사는 노바입니다. 네, 오늘도 건프라탑 부시기 기획으로 이 녀석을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뭐 신제품이라서 네, 건프라탑 부시기라고 하기도 좀 뭐한데 이 녀석입니다. 건담 트라이 에이지 매그넘 네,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이게 이제 건담 빌드 다이버즈에 나오는 챔피언의 쿠조 쿄야라는 녀석의 후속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그전에는 이제 제가 만들었던 한정판에서 보시면은 이제 건담 에이지 투로 해서 이제 매그넘을 만들었는데 건담 에이지 투 매그넘이죠. 네, 이 녀석은 건담 에이지 시리즈에 나오는 녀석들의 집대성에서 만들었다고 합니다. 네, 아마 몸통이랑 머리는 에이지 원이고요. 투가 이게 투의 날개를 좀 축소시킨 거라고 하고, 네, 쓰리가 이제 에이지 쓰리의 포트리스 파츠라고 하고, 이게 오, 여기가 오비탈이었나? 그리고 팔이 노멀이었나? 에이지 쓰리 노멀? 그랬는데 제가 이제 에이지 쓰리 안 가지고 있습니다. 네. 음, 그 오비탈을 가지고 싶은데 오비탈 재파 좀 해주세요, 반다이님. お願いします. 네, 그래서 나오는데 또 이 녀석이 또 무슨 그거예요. 건담 트라이에이지라는 카드 게임이 있습니다. 실제로 디지털 카드 게임이라고, 뭐 디지몬 카드 게임처럼 이 아니고 그 게임 센터 가면 그 하는 게 있대요. 막 게임 카드 올려놓고 막 하는 기기가 있는데, 네, 저는 그 기계를 일본 와서 한 번도 못 봤거든요. 아니, 봤는데 그냥 지나쳤을 수도 있어. 관심이 없어서. 아무튼 이제 그 쿠, 쿠조 쿄야가 그 건담 빌드 다이버즈 세계관에도 그 게임이 있나봐요. 네, 뭐 설정을 그렇게 해놨겠죠. 네, 거기서 그 카드 게임에도 통달을 해서, 네, 이 기체를 해서 그 기체, 이 기체로 카드를 사용할 수가 있답니다. 여기 보시면, 네, 그래서 카드노 치카라데 파워업라고 적혀 있습니다. 네, 이 카드를 이용해서 파워업을 합니다. 네, 여기 타이터스가 있는 거 보니까 뭐 타이터스에 뭐 소환하는 거야? 뭐야? 유희왕이야? 아무튼 그래, 아, 이래가지고 타이터스 재판해주나 보다. 타이터스 시월인가 재판이거든요. 에이치지. 네, 오비탈도 같이 해주세요, 반다이님. 오비탈 맞나? 네, 아무튼 그건 영상에 제가 찾아서 다시 뭐 사진에 넣겠습니다. 네, 아무튼 이런 식입니다. 네, 뭐 망토도 있고 아주 멋있어요. 네, 그래서 바로 사왔습니다. 음, 그래서 만들어 보도록 하죠. 그럼 박스 오픈.